자, 지금은 인권 학교학기 시간인데, 색다른 교수법으로 해서 chatgpt 활용해서 본인의 생각 그리고 인공지능이 주는 답을 <clears throat> 그것이 맞는지 같이 공감되는 내용인지 한번 지금 질문을 듣는데 신뢰에 대해서 한번 답을 한번 같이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뢰는 상대방에게 믿음과 확신을 가지며 그에게 의지하고 존중하는 것을 말합니다. 상대방이 자신에게 대해 신뢰를 보여주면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인정받은 것을 느끼고 상대방에게 대한 존경과 애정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신뢰는 인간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뢰가 있는 인간관계에서는 서로 간의 결합력이 높아지며 서로 간의 이해와 소통이 원활해지고 상호 간의 존중과 배려가 증대되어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뢰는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성취를 이루어 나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가치입니다.
자, 본인이 생각하는 신뢰하고 지금 chatgpt 인공지능이 준 답하고 좀 차이점이 있나요? 어떤 부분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있는 게 있나요?
전 차이점은 없고 저는 챗GPT가 준 답이랑 저랑 어느 정도 일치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신뢰를 쌓는 데는 몇 년이 걸리고 깨지는 데는 몇 초가 걸리며 고치는 데는 영원히 걸립니다.
신뢰는 자신과의 관계든 다른 사람과의 관계든 모든 관계의 기초입니다. 친밀감과 연결을 만드는 보이지 않는 유대감은 우리를 하나로 묶는 접착제입니다. 우리가 신뢰할 때 우리는 취약성과 상처받을 가능성에 자신을 개방합니다. 경계를 늦추고 누군가가 우리의 진정한 모습을 볼 수 있도록 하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신뢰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얻는 것이며 구축하는 데 시간, 노력 및 일관성이 필요합니다. 한 번 부러지면 복구가 어렵고 흉터가 평생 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진 신뢰를 소중히 간직합시다.
그것은 양육하고 보호해야 할 소중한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으며 약속에 충실하여 다른 사람의 신뢰를 존중하고 신뢰가 번성하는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황폴의 폴리스 인생 스토리.